다나와 20년을 한마디로 평을 하신다면은
존버?
제가 컴퓨터를 사면서 아버지가 알려주셔가지고 처음 이 서비스를 알게 됐고요.
다나와를 통해서 컴퓨터를 구입하다가 알게 됐습니다. 예.
제가 원하는 구성으로 조립 PC를 저렴하게 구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좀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친구들이 PC를 조립해달라고 가격을 뽑아왔는데 엄청난 최저가의 가격을 들고 와서 어디서 봤냐 물어봤더니 처음 다나와라는 사이트를 알게 돼서 인연이 생겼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통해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저희 지인이 있는데 추천해줘서 알게 되었습니다.
다나와는 이제 PC로 제가 또 컴덕후였기 때문에 펜티엄 3 막 사고 그때 제가 20대였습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 다른 방문자들이 질문을 했을 때 제가 심심해서 댓글을 좀 열심히 달아주고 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입사를 하고 이제 지금까지 계속 눌러 앉아 있는 상황입니다.
이벤트와 dpg 서비스입니다.
쉽게 비교할 수 있는 검색 시스템과 제품별 상품 의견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컴퓨터 살 때 이제 브랜드별로 또 가격별로 정리가 돼 있어서 제일 좋아요.
견적을 뽑을 수 있는 그런 메뉴, 이게 제일 좋았습니다.
뭐 가장 좋아하는 서비스라고 하면은 조립 PC 견적서가 제일.
첫 번째도 컴퓨터, 두 번째도 컴퓨터, 세 번째도 컴퓨터.
다나와에서 가장 좋아하는 서비스는 다나와 자동차 서비스인데요.
제품을 잘 모를 때 다나와에서 비교 검색하는 게 정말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저야 뭐 당연히 영상 서비스죠. 동영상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다나와 공식 채널과 얼마까지 보고 오셨어요? TV 뭐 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면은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컸고요.
이렇게 한 서비스가 오래 가는 게, 그리고 뭔가 저랑 같이 늙어가는 느낌이 되게 이 서비스랑 유대감이 느껴져서 좋았던 것 같고,
왜 이전에는 몰랐었을까 라고 말하고 싶네요.
약간 좀 은근 고수?
다나와가 많이 사랑받게 된 것 같습니다.
단연 으뜸이라고 생각합니다.
퍼펙트!
다나와의 지난 20년은 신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다나와 20년을 한마디로 평을 하신다면은
존버?
다나와 앞으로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최고의 가격비교 사이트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나와 삼행시를 준비했습니다. 다, 다나오는 다나와를, 나, 나는 왜 이전엔 몰랐었을까?
다나와 화이팅!
다나와는 찐이다 라고 하고 싶네요.
우리 사이트에 미래는 자동차에 있습니다.
다나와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립 PC는 소비자들이 구입 전 충분한 정보를 취득하고 가격을 비교해 구입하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한국의 경우 다나와에서 일목요연하게 제공하는 가격 및 제품 정보로 인하여 합리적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조사와 소비자들의 소통의 가교 역할을 해주시는 부분에 소비자의 입장에서 다나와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여 건승하시길 기원합니다.
다나와는 이엠텍뿐만 아니라 저 개인에게도 인연이 참 깊은 회사라 이 자리를 빌어 더욱 진심을 담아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난 20년 동안 다나와는 PC 시장의 새로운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관련 컨텐츠의 트렌드를 이끌어 주셔서 이엠텍과 같은 파트너 회사들이 성공하는 데 있어서 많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다나와는 가격 비교 컨텐츠의 중심이다. 다나와 화이팅!
다나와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다나와는 컴퓨터 부품에서부터 다양한 디바이스까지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에게 더 좋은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물론 그 제품 중에 에이수스 제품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10년 혹은 20년 더 오랜 기간 동안 좋은 제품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주식회사 다나와 창립 20주년을 축하합니다. 기분 좋은 쇼핑에 유익함을 주는 플랫폼 다나와. 가격 비교를 넘어 제품의 가치 비교로 소비자와 생산자, 공급자가 모두 동반 성장하는 기분 좋은 쇼핑에 즐거움을 주는 플랫폼으로 거듭 성장하길 기원합니다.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